안녕하세요? 미분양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대전 동구 판암동에 위치한 판암역 르네블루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시공사 신성건설이 대전광역시 판암지구에 들어서는 판암역 르네블루 민간임대 오피스텔 아파텔을 전격 분양 중에 있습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판암역 바로 앞 초역세권에 들어서는 판암역 르네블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팔 층 두 개동 규모로 오피스텔 이백칠십이 실과 근린생활시설 팔십구 실로 구성된 주거복합단지로 조성됩니다. 이 룸과 삼 룸 구조의 아파트와 같은 평면 설계한 주거용 아파텔인데요. 다수의 세대가 남향, 포bay 및 맞통풍 구조 설계를 적용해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지하에 일 평 규모의 세대별 개별 전용 창고를 제공해 미니멀 라이프를 구현했으며, 주차장은 총 삼백육십이 대의 넉넉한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최근 트렌드에 맞춰 전기자동차 급속 충전이 가능한 전용 주차 공간도 별도 마련돼 있습니다. 판암을 대표할 주거공간으로 인근의 대학교 및 오피스타운 등 풍부한 생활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단지 내 옥상정원과 중앙광장을 비롯해 단지 옆 판암 근린공원이 있어 자연환경적 생활도 가능합니다. 판암역을 품은 초역세권으로 판암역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일 킬로미터의 남부순환도로 판암티지가 있어 대전광역시 시내 어디로도 교통이 편리합니다. 또한 기존 판암지구 입주로 정주 여건도 잘 갖춰져 있어 생활의 편리함은 물론 판암초교, 동신중학교가 반경 오백 미터 내에 위치해 있어 교육환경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전용 면적 육십오 타입부터 팔십삼 타입의 이백칠십이 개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안전하고 스마트한 생활이 가능한 첨단 시스템으로 완성했습니다. 끝으로 모델하우스는 코로나로 인하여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예약 후 방문 바랍니다.